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몇 명 있냐? 한 명? 한 명인데? 뭐지? 두 명이네?
뭐야? 왜 자꾸요? 와, 총알이동 뭐야?
어, 왼쪽에서 발소리 나는데요?
뭐야? 잡음?
음,
뭐지, 이거 순간이동 메타인가? 상대 어딨어?
몰라. 그 컨테이너에 기절시켜놨고 저 배 쪽에 한 명이 떨어졌었는데 아까 저 배에 있네. 어, 저 사람이 아니네?
한 명 어딨냐?
몰라. 아까 여기 배에서 방금 뛰어내렸었는데. 어, 뭐야? 어이씨, 뭐야 쟤는. 위에 산에 이백오십 도에 붙고 있어 지금.
처음에 죽은 친구. 아, 이거 오바다.
친구 어디?
오발이었어. 야, 니, 니 왼쪽 컨테이너.
야, 산에 있다니까, 산에?
아니, 왼쪽, 그, 아, 거기도 있고, 그 걔 친구.
아, 하긴 하긴. 쟤는 딴 애야. 쟤 딴 애다 그러면. 얘 산에 있는 애야. 산에 있는 애 친구야. 바본가?
하나 안 보여, 나.
왜 죽었어? 얘 죽었는데? 얘 시체인데?
산에서 나 쏘는데?
얘 죽었어. 산에 있는 애가 끝이야.
저 꼭대기에 있는 애?
어. 얘 왜 이게 있는데 시체가 없냐? 나무 토막이 없는데? 지금 산에 있는 애 내려오고 있다. 산에 있는 애 내려왔다. 이거 건물 붙었다. 아니 이걸, 와, 이걸 뺏어 먹는다고?
<laughs> 와, 와, 두 대 쐈는데, 딱 두 발 쐈는데.
아, 이걸 뺏어 먹는다고?
파밍은, 파밍 이미 하시잖아요. 구상 없나요, 거기?
어, 없어요.
구상이 하나도 없네.
없다고요. 구상이 하나도 없다고요? 드릴게요.
하나도
붕대 열 개 있는데 또 필요?
없는데, 열 개?
얘는 그지였음? 아, 얘는 총, 총알밖에 없었냐? 왜 붕대 열다섯 개랑 구상 하나, 진통제 두 개. 가자. 아, 야, 보트 타고 가자. 보트 있던데. 어, 뭐야, 여기가 아닌데? 어디냐? 여기네.
바다야 먹어? 바다.
난 이미 사백 꼈는데? 우와. 가자. 어, 야, 이거 기름이 너무 없다. 이걸로 갈아타자.
A few moments later.
점프대, 점프대. 점프 살짝 톡함. 톡? <laughs> 와! 뭐야! 아니 뭐야?
라비, 라비, 라비.
아니 점프하자마자 이렇게 뚜까 맞는다고? 이건 아니지. 나 안 보여. 쟤
내 앞에, 백사십.
아직 안 보여. 필, 필, 필.
알아.
돌아봐. 돌아봐. 왜, 왜, 왜 안 돌고 있어요? 아, 나이 또. 뒤에 한 명 더? 아, 나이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어, 뭐야?
망했다.
이건 또 뭐야?
몰라. 이백삼십오 여기 에스더블유 여기 여기 나 차에 폐차에 폐차 뒤에 두 명. 노랑핑 노랑핑. 폐차 뒤에 두 명. 아, 이 새끼들 뭐야? 오토바이 도와. 실화인 부분인가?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기, 여기 존나 존나 안전함. 존나 안전함. <laughs> 안락. 아니 나, 나 지금 갑바도 없고 뚝배기도 일 남았고. 그치?
쟤, 쟤, 이동한 거 몰라. 이동한 거 몰라, 쟤.
얘 잡았어. 얘 잡았고 집안에 잡았고 그 폐차 뒤에 한, 한 명 아직 있거든?
컷! 와우!
와우.
하! 내 피봐!
음, 나이 또.
와, 이거 같이 사서 살았다, 이거.
야야야, 얘 부자야, 부자야. 빅부자, 빅부자, 빅부자.
그렇겠지. 잠깐만. 야, 내, 내 앞에 구상 좀 갖다 줘.
어?
<laughs> 구상이 없어.
아니 걔, 걔 시체, 걔 시체까지 걸어가 그냥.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게.
넉넉해.
와우.
넉넉해, 넉넉해.
어, 구름조끼네, 얘. 새거다. 아, 얘 보급충이네.
어, 그래? <laughs> 이씨, 우리 보트 타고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아, 진짜 개무서웠다.
인지용, 권지용. 그 뒤에 있던 애들은 파밍했냐?
어, 얘네 판매할 거 되게 많은데? 판매할 거는
아, 뭐 카고팔 없음?
없는 거 같아.
가자 그냥.
와, 진짜 개깜놀했네 진짜. 점프하자마자. <laughs> 점프하자마자 그냥 호도도도도독.
아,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얼탱이가 없었다 진짜.
그 와중에 내려서 쐈어.
아무, 아무 의미도 없는 걸까? 어, 뭐야? 내 뒤에, 내 뒤에. 뭐지?
그냥 가고 있는. 어, 자기가 나한테 없다. 한 명 더, 한 명 더. 백칠십.
어, 뭐야? 야, 안에, 야, 아, 야, 우리 건너요. 큰일 났는데?
어, 확인, 건너에 확인. 그냥
뒤에 다 잡았어. 뒤에 다 잡았어. 건너, 건너야 돼.
건너에 지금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내가 잡을게.
아, 저거 생 에, 에바야. 에미사야. 아! 아, 나이스.
에미사 컷.
야, 나 근데 건너가야 되는데.
에, 에, 에미사 친구도 컷.
어허, 아니 너무 오졌잖아. 여기 앞에 있었는데? 위에 딱자. 어, 야, 내 앞에.
딱 봐야 돼.
아, 나 쟤 아니야, 쟤 아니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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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근데 위, 위에 있는 이 수류탄은 뭐지?
제가 그 전에 깐 거.
아, 쟤. 아, 그래?
총 안 쏘. 잠깐만.
얘가?
어, 나이스긴 한데, 니 자기장 어쩌려고?
어? 내려가면 되지. 올라왔던 대로.
잠깐만. 너 밑에.
왜? 왜? 밑에 뭐가 있어? 어, 뭐야, 잡았네. 글로 떨어져도 되냐? 아, 아, 좀 아파 보인다? 어, 아니야, 천천히 떨어지면 살 수... 아! <laughs> 아, 쉣. 졸라 아파요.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나. 살았네, 근데. <laughs> 두 명.
그래서 더, 더 어디 있음? 밑, 밑쪽에 있을 것 같은데?
밑에 있어.
어, 어, 저 확인, 한 명 확인. 어, 두 명.
Where? Where? 집, 집, 집가에?
아, 나 봤다. 아우. 내 바로 앞에 이백오십.
왜 오십? 둘 다? 아, 하긴 하긴. 나 돌았어.
한 명 한 대.
Last one, okay?
Last one, 오케이?
Okay. It's easy game, okay?
어, 야, 쟤, 쟤 나 모른다.
지지, 지지, easy.
죽었다, 얘. 하나, 둘, 셋.
에, 너, 안 돼!
<laughs>
<laughs> 안 돼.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 아우.
<laughs>